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크서바이벌 아누나키 리본 모드입니다. 자, 저번에 자, 여기서 트리키랑 싸웠는데 트리키가 좀 모션이 달랐죠? 그리고 디플로도쿠스도 저번에 싸웠는데 원래 공격을 안 하는 얘가 발로 찍기 그런 거 쓰고 그랬었죠? 그래서 오늘은 한번 좀 그렇게 바뀐 일반 생물들 한번 확인해 보려 합니다, 이거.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카르보메니스 조련. 자, 이구아노돈 조련. 자, 딜로포 조련. 자, 이 거대한 피오미아 조련. 도도 조련. 자, 이 사슴 조련. 자, 파라사우롤로푸스 조련. 얘도 조련 한번 해보고 싶은데, 데스모노드. 예, 제가 알기로는 조련하는 게 직접 물려서, 그치? 피 빨리는 거거든요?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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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렇지! 나이스. 트리케 조련. 유타라토르 한번 조련해볼까요, 이거? 오, 뭐야. 자, 이제 문제가 디플로도쿠스랑 아파토사우루스인데 한 발에 얼마가 오르냐? 어? 어? 자, 그러면은 바로 아파토사우루스로 목표 변경. 이게 아마도 라스트. 그렇지. 그렇지. 자, 아파토사우루스 조련. 야, 어, 야, 성장기 디플로도쿠스 있다. 어, 뭐야. 어, 겁나 작아. 뭔가 공격적으로 다가오진 않는 것 같은데. 자, 디플로도쿠스 기절 조련 들어오고 집으로 갑시다 이제. 자, 일단 카르보메니스부터. 어, 역시나 뭐가 없네요. 자, 이구아노돈. 이게 뭐야 이거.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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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따봉 날리는데. 자, 이게 폼을 일어선 폼, 앉은 폼 할 수가 있는데 바꾸면 움직이질 못하는데. 음, 어? 야, 그래, 이거지. 딜로포가 탑승이 돼. 독. 그렇지. 독소. 야, 기절 잘 찬다. 야, 좋은데? 그래, 이렇게 다르다니까 이게. 자, 이 거대한 피오미아. 아니, 야, 왜 이렇게 커 진짜. 예. 채집도 못하는데. 하지만 얘는 그런 거 필요 없죠. 딱 하나만 좋으면 돼요. 자, 이렇게 커졌잖아요. 원래 피오미아가 중형 대변을 주거든요. 만약에 커져서 대형 대변을 준다면 비료로 쓰기 너무 좋죠. 아, 들어가라. 왜 커진 거야 이러면. 자, 도도 탑승은 안 되겠지. 어? 파티도도인데? 메갈로케로스. 음, 얘도 뭐 들어가고. 파라사우롤로푸스, 얘가 굉장히 수상하게 영문 이름이거든요. 기대할게. 오, 이거는 원래 있던 거 아니에요? 들어가고. 데스모노드. 그래, 야, 이거는 제가 처음 써보거든요. 이건 바뀌든 안 바뀌든 너무 써보고 싶었기 때문에 이거. 야, 잠깐만. 이게 된다고! 그래, 야, 이게 되면 끝났지. 어. 아, 평타를 하면은 혈액주머니를 가져옵니다. 음, 냠냠. 아, 야, 얘 기본적으로 시체 캐면은 상한 고기를 캔다. 야, 이러면 너무 좋지. 잠깐만. 그, 야, 야, 야. 매달렸지? 투명아. 야! 아니, 개사기 아니야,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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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이 꾹 누르면 투명하고 한 번 누르면 이게 들기네. 생명 강탈 켜기. 이게 뭔데, 이게? 똑같은 거 아니야? 야간시야. 오, 음, 어렵다. 아무튼 이게 데스모노드. 자, 트리케라톱스. 자, 평타. 우클릭이 돌진. 자, C스킬. 그래, 야, 이게 생겼다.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자, 유타랍토르. 어? 야, 출혈이 있다, 평타에. 출혈. 뭐 얘도 평타에 출혈이 있는 것 빼고는 뭐 차이점이 없네요. 자, 아파토사우루스 한번 써봅시다. 이거 뭐지? 얘 브론토잖아. 브론토 함정이 없는데? 아, 그러면 공격!
예? 이만이요? 야, 뭐야? 야, 체력이 마이너스 이천오백인데? 버그인가? 아니, 뭐 조련하면 안 되는 일을 내가 조련을 했나? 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아니야, 이건 아니지. 아니, 아파토사우루스 진짜 기대했는데. 디플로도쿠스 너만 믿는다. 야, 뭐야, 개빨라. 자, 평타. 이거지, 이거야. 아, 이게 체력이 이것밖에 안 올라? 어? 능력치 오르는 게 왜 이래? 자, 우클릭. 예? 이게 찍기인데 찍기 하기 전에 데미지가 들어가고 찍어버리기. C스킬 찍어버리기. 그냥 머리로 찍어버리기. 야, 근데 이 체력이, 야, 넌 올공으로 가자 그냥. 칠만. 아, 야, 이거 진짜 센데. 야, 이 정도 체력이면은 그냥 기가노토의 항방. 안되겠다. 오늘 좀만 더 조련을 합시다. 이대로는 안돼. 여기 있나? 부족? 부족 있는데 브루드마도 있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명인데요? 야, 퍼플 부족에 알파도 있다. 야, 저 알파가 총을 쏘는데 그냥 원거리에서 그냥 기절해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동떨어진 얘 발견. 일단 기절, 일단 기절. 오케이, 조련, 조련, 조련. 자, 일단은 폭탄 쓰는 얘 조련. 자, 퍼플 부족 저격수 조련. 야야야, 제발. 야, 알파였네. 와, 잠깐만. 알파부터 기절시킨다는 마인드. 그냥 아끼지 마, 그냥. 저 알파 도망가거든요? 저 아마도 기절했을 거예요. 제가 겁나 많이 쌓아놔가지고. 저 알파 기절. 자, 보라 부족 알파 조련 갑시다. 뭐야? 피 깎아야 되나?
얘 뭐야, 조련을 할 수 없나? 잘 가라. 오오오, 뭘 얻었다. Evolution Triboot랑 Evolution Extract? 야, 그래. 야, 이게 있으면은 알파 evolution 할 수가 있네. 그러면 부족원을 알파 진화를 통해서 알파 부족원을 쓸 수 있는 거구나, 이거. 자, 오케이. 이제 다 조련했지. 보라 부족. 아까 수류탄 조련했고, 롱 넥인가? 그거 조련했고, 창도 조련했고, 알파까지 잡았고 끝났다. 어. 내가 돌아왔다. 그것도 뭐? 보라 부족을 조련을 하고, 그리고 이 Evolution Triboot까지 얻으면서, 자, 제일 안 좋아 보이는 창. 자, 얘들아, 공격. 오, 야, 얘네도 소환을 해? 야! 야, 뭐야, 좋은데? 아니, 야, 진짜 센데? 야, 뭐, 뭐야? 어, 야, 니들 뭐야? 야, 능력치도 잘 어울려. 야! 야, 좋다. 야, 야, 이렇게 원거리에서 쏜다고? 야, kiting까지 해, 얘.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은데. 아니, 야, 기절시킨 게 미쳤어, 이거. 자, 나 수류탄까지, 수류탄. 오, 야, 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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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이 나도 되잖아, 이거. 다 손해봐, 이거. 자, 얘들아, 저기는 엔포서 공격! 야, 야, 총 봐라, 총. 아니, 야, 진짜 센데? 야, 얘네들 너무 센데? 야, 이게 그냥 기절시킨 게 너무 사기다, 그냥. 일단은 기절시키는 그걸로만 봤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절수단보다 높아요, 저게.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아니, 기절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딜이 그냥 너무 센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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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와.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아파토사우루스랑 한번 싸워봅시다, 이제. 자, 아파토사우루스가 평타 한 번에 한 사만 들어오거든요. 제게 체력이 십만이에요. 자, 십만의 체력이 달기 전에 기절을 시켜라. 이게 너네들의 임무다. 자, 얘들아, 준비됐나? 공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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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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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만 딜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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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는데, 됐는데, 됐는데? 와, 야, 이걸 한다고? 한 번 더 조련? 자, 아파토사우루스 조련! 자, 지금 체력 정상이거든요? 아니네, 체력이 살짝 좀 떨어졌다? 제발! 어? 남아있는데? 그렇지, 야! 그래! 이거야, 이거! 이 파괴력이 아닌. 아, 야, 근데 이 반사딜 이거 맞아요? 체력 이거 맞아요? 공격력 이거 맞아요? 아니요. 이 아파토사우루스는 이길 수 있지? 가보자. 우와. 아니, 나는 왜 있는 그대로를 사용할 수가 없는 거야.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긴 뭐냐? 오늘은 한번 좀 바뀐 일반 생물들 조련을 해보았고, 그 다음에 보라부족을 한번 조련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보라부족은 굉장히 좋네요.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